1. 도덕적인 군주나 관대한 군주가 되려고 하지 마라. 완벽한 선을 추구하지 말고 악해지는 법도 배워야 한다. 많은 사람들이 현실에서는 존재했다고 알려진 적이 없는 공화국과 군주국을 상상해왔다. 사람들이 살고 있는 방식은 그들이 살아야 하는 방식과는 많은 차이가 있다. 살아가는 방식을 따르려고 일상을 벗어나는 사람은 구원이 아니라 파멸로 치닫게 된다. 그 이유는 모든 면에서 완벽한 선을 추구하는 사람은 악한 사람들 속에서 파멸하기 쉽기 때문이다. 따라서 자신을 지키려는 군주는 악해지는 법을 배워야 하며 그것이 언제 필요한지도 알아야 한다. 악덕처럼 보이더라도 번영을 위해서라면 행해야 한다. 가능하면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 일에 대비해야 하지만 이것이 불가능하다면 지체하지 말고 자신의 본성을 따라야 한다. 그런 악덕 없이 자신의 국가를 지키기 어렵다면 비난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 그 이유는 모든 것을 고려해보면 미덕처럼 보이는 것도 실행했을 때는 파멸로 이어질 수 있고 반면에 악덕처럼 보이더라도 행하면 안전과 번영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이다. 때론 군주에겐 성실과 신의보다는 책략이 필요하다. 군주가 신의를 지키고 교활하지 않으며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이 언제나 칭찬받을 가치가 있다는 것은 모두 알고 있다. 그러나 우리의 경험에 따르면 신의를 중요시하지 않고 지혜로운 사람들을 책략으로 속인 왕들이 위대한 업적을 남겼으며 성실과 신의로 행동한 왕들보다 우위에 있었다. 경쟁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음을 알아야 하는데 하나는 법에 의한 것이고 다른 하나는 힘에 의한 것이다. 전자는 인간이 실행하는 것이고 후자는 짐승들이 행하는 것이다. 그리고 첫 번째 것은 때때로 불충분하기 때문에 두 번째 것에 의지할 필요가 있다. 따라서 왕은 인간과 동물의 본성을 어떻게 이용하는지 알아야 한다. 2. 군주는 역경을 극복함으로써 더욱 위대해진다. 개혁을 원한다면 애원이 아닌 자신의 힘에 의존해야 한다.
새로운 질서에 반대하는 자들은 공격할 기회가 있을 때마다 열성 당원의 열정으로 달려든다. 그러나 그 대상은 무기력하게 방어할 뿐이다. 따라서 그들에게 의지하는 것은 위험하다. 이런 주제를 철저하게 논의하려면 개혁자들이 의지하는 대상이 자기 자신인지 제3자인지를 알아봐야 한다. 즉, 계획을 수행하기 위해 애원에 호소하는가 무력으로 성취하는가 하는 문제다. 전자는 항상 실패했다. 그 어떤 것도 얻지 못했다. 개혁을 위해 자신의 힘에만 의존할 때 위험을 겪지 않는다. 손에 무기를 쥐고 나타난 선각자들은 성공했다. 그러나 빈손이었던 자들은 실패했다. 한편 인간의 성향은 변덕스러워 그들을 설득하기는 쉬우나 신념을 유지하게 만들기란 어렵다. 선각자는 더 이상 신뢰하지 않는 사람들을 강제로라도 믿게 해야 한다. 군주는 반대 세력들을 극복함으로써 더욱 위대해진다. 군주는 모든 어려움과 자신에게 대항하는 반대 세력들을 극복함으로써 위대해진다. 운명의 여신은 새로운 군주를 강하게 하려고 할 때 적을 만들어 그에게 도전하게 하는 것이다. 왕위 계승보다 명성을 얻는 것이 중요한 경우 이를 통해 그가 극복할 수 있는 힘을 기르고 적들이 놓은 사다리를 통해 더 높이 비상할 수 있도록 한다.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현명한 군주는 기회가 왔을 때 능숙하게 자신에 대한 반목을 유발함으로써 이를 극복하고 더욱 위대해질 수 있다고 생각한다. 군주는 적인지 친구인지 입장을 분명히 하고 전쟁에 임해야 한다. 군주는 자신이 진정한 친구인지 적인지 밝힐 때, 즉 결과에 상관없이 다른 사람에 대한 입장을 분명히 할 때 비로소 인정받는다. 이렇게 하면 중립을 지키는 것보다 그에게 이익이 될 것이다. 그 이유는 이웃한 두 세력이 싸울 경우 한쪽이 승리하면 군주는 승리자를 두려워할 이유가 없어지기 때문이다. 두 경우 모두 군주는 자신의 입장을 분명히 하고 정당하게 전쟁에 임하는 것이 좋다. 그렇게 하지 않을 경우 승리자의 희생양으로 전락해서 패배자에게 기쁨과 만족을 줄 것이며 양쪽 어디에도 보호나 지원을 요청할 수 없기 때문이다. 승리자는 시련이 닥쳤을 때 그의 곁을 떠날 것 같은 친구를 원하지 않으며 패배자는 칼을 잡고 자신과 운명을 같이 하기를 거절한 것에 대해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3. 권력을 유지하려면 확고한 기반을 마련하라. 자신의 욕구를 좇지 말고 오직 나라의 힘을 키워야 한다. 군주는 군사 전술과 조직 훈련 같은 연구 외에 다른 의도나 목적을 가져서는 안 된다. 명령을 내리는 군주에게 요구하는 기술은 이것뿐이기 때문이다. 이러한 힘은 왕위를 물려받은 군주의 지위를 유지시켜줄 뿐만 아니라 때로는 평민 출신이 군주가 될 수 있게 만들어주기도 한다. 나라의 힘을 키우는 일보다 자신의 욕구만을 좇는 왕이 결국에는 나라를 잃어버리는 예도 심심찮게 있다. 따라서 전술을 소홀히 하는 것은 나라를 잃는 주된 원인이 되는 반면 효율적인 전술은 종종 한 나라를 차지할 수 있게 한다. 강력한 외부 세력을 경계하지 않으면 큰 어려움을 겪는다. 강력한 외부 세력이 한 지역에 들어오면 약소국들은 자신들을 지배했던 군주에 대한 반감으로 침입자를 지지한다. 그들은 새로운 상황에 협조적으로 변하기 때문에 새 군주는 약소국들을 쉽사리 손에 넣는다. 그는 약소국들의 호의와 자신의 힘으로 강력한 세력들을 굴복시킬 수 있다. 단, 그들이 큰 권력을 잡지 못하도록 주의해야 한다. 이로써 새 군주는 그 지역의 유일한 통치자가 되는 것이다. 이와 달리 이를 경계하지 않은 자는 곧 가진 것을 잃거나 유지하더라도 수많은 어려움과 고통을 겪게 된다. 국가를 발전시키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에게 대가를 제공하라. 군주는 자신이 미덕을 사랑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예술에 뛰어난 사람들을 존중하며 국민들이 자신의 직업이 무엇이든 간에 묵묵히 전념할 수 있게 독려해야 한다. 이렇게 해서 그들이 약탈의 우려 때문에 재산을 불리는 것을 단념하거나 세금 걱정 때문에 상거래를 그만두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한다. 군주는 이런 일을 하려는 사람들과 도시나 국가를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에게 대가를 제공해야 한다. 이 외에도 적절한 시기에 축제를 열거나 볼거리를 마련해 국민들을 즐겁게 해줘야 한다. 그리고 도시는 직업조합과 계층으로 나뉘어 있기 때문에 군주는 이들을 고려하고 때때로 모임에 참석해 온화함과 관대함의 모범을 보여야 한다. 하지만 언제나 품위 있게 위엄을 갖추어야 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이것이 부족해서는 안 된다.
4. 부하와의 거리는 너무 멀거나 가까워선 안 된다. 책임이 따르는 문제는 위임하고 은혜를 베푸는 일은 직접 맡아라. 군주는 책임이 따르는 문제는 다른 사람에게 맡겨야 하고 은혜를 베푸는 일만 자신이 맡아야 한다. 다시 말하건대 군주는 귀족들을 존중하고 배려해야 하지만 그 때문에 국민들에게 미움을 사서는 안 된다. 군주가 너무 많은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하는 것은 위험하다. 군주는 언제나 조언을 들어야 하지만 남들이 쏟아내고 싶을 때가 아니라 자신이 원할 때만 그렇게 해야 한다. 실제로 그가 원하지 않는 조언을 하려는 사람들을 단념시켜야만 한다. 군주는 폭넓게 질문하고 요구한 문제의 답은 끈기 있게 경청하며 누군가 어떤 이유로 진실을 말하지 않을 경우에는 화도 낼 줄 알아야 한다. 군주가 현명하다는 평을 듣는 경우 자신의 타고난 자질이 아니라 측근들의 훌륭한 조언 덕분이라고 생각한다면 이것은 오해다. 그 이유는 군주가 모든 문제를 비상한 능력을 가진 한 신료에게만 의지하지 않는 한 일반적으로 어리석은 군주는 조언을 잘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훌륭한 조언자를 만난다면 군주는 도움을 많이 받겠지만 그가 곧 자신의 나라를 빼앗을 것이므로 오래가지는 못할 것이다. 그러나 현명하지 않은 군주가 많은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한다면 다양한 의견과 제안들을 어떻게 조화시킬지 모르기 때문에 의견을 통합하기 어렵다. 조언자들은 각자의 이익만을 생각하므로 군주는 그것들을 구별하거나 수정하지도 못할 것이다. 사람은 어떤 필요성에 의해 선해져야 할 경우가 아니라면 본래 악한 면을 가지고 있어 그 반대로 변하기는 힘들다. 따라서 좋은 조언은 어디서 나오든지 간에 모두 군주의 현명함에서 생겨나는 것이지 군주의 지혜가 훌륭한 조언에서 나오는 것은 아니다. 신하들의 결속을 위해서라면 잔인하다는 평에 신경 쓰지 마라. 군주는 신하들의 결속과 충성을 위해 잔인하다는 평에 신경 써서는 안 된다. 지나친 관대함으로 무질서해지고 약탈과 살인이 발생하는 것보다 때때로 엄격한 것이 더 자비롭게 보일 것이다. 왜냐하면 전자의 경우는 전체 사회에 피해를 주지만 군주의 엄한 행동은 몇몇 개인들에게만 해를 미치기 때문이다. 그리고 무엇보다 새 군주의 국가는 위험에 많이 노출돼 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잔인하다는 평을 면하기 어렵다.
5. 운이나 운명이 아닌 자신의 힘과 용기를 믿어라. 행운에 의지하지 말고 큰 용기로 자신의 자리를 지켜라. 완전히 새로운 국가의 새 군주는 자신의 용기와 능력으로 자리를 지키는데 다소 어려움을 겪을 것이다. 일개 평민이 군주가 되려면 큰 용기를 갖춰야 하고 때로는 행운도 따라야 한다. 용기와 행운 이 두 가지 조건 중 하나는 많은 역경을 어느 정도 덜어줄 것이다. 하지만 운에 의지하지 않는 군주가 권력을 유지할 수 있다. 국가를 가지고 있지 않아 새롭게 획득한 나라에 살아야 하는 군주에게 이는 더욱 쉬운 일이다. 모든 의심과 불확실성에 맞서기 위해 결의를 다져야 한다. 어느 나라나 완전히 안전한 방식을 선택할 수 있다고 전제하지 말아야 하며 반대로 군주는 모든 의심과 불확실성에 맞서기 위해 결의를 다져야 한다. 그 이유는 간단하다. 어떤 위기를 모면하면 또 다른 위험에 빠지는 것이 세상 이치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신중한 태도로 이런 위험들을 가려내고 선을 위해 최소한의 폐해를 수용해야 한다. 현명한 통치자는 불안 요소를 미리 발견해 쉽게 제거한다. 현명한 군주는 현재뿐만 아니라 미래의 문제도 신중하게 고려해야 한다. 멀리 있는 어려움을 미리 예측할 때 적절하게 대비할 수 있다. 그와 달리 무방비한 상태로 다가오기만을 기다리면 치료약이 없어 병을 고칠 수 없다. 소모성 질병은 진단을 받더라도 초기에 치료하기는 쉽지만 발견하기가 어렵다. 또한 병이 진행됨에 따라 발견하기는 쉽지만 치료하기가 어렵다. 국가를 통치하는 것도 이와 마찬가지다. 현명한 통치자는 불안 요소를 미리 발견해 쉽게 제거한다. 그와 달리 무능한 통치자는 아무런 예측도 하지 못해 모두에게 명백히 알려질 정도로 국난이 급박해져도 어찌할 도리가 없다.